안녕하세요. Why Maker 친구 여러분. 자, 사자 마녀 옷장 섹션 1 레슨 5 Explore Tomorrow. 자, 내일 탐험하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집 어떤 집이었다고 그랬죠? 정말 큰 집이었다는 걸 지난주에 배웠죠? 오케이. 자, 단어 합니다. Explore, explore 탐험하다. Owl, owl 올빼미. Anything, anything 어떤 것. Wood, wood 나무 목재. Eagle, eagle 독수리. Stag, stag 수사슴. Hawk, hawk 매 종류의 새. Badger, badger 오소리, 오소리. Find, find 찾다. 자, 단어 몇 개 안 됩니다. 자, 우리 단어를 공부하면서 이 스토리를 자, 공부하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본문 볼까요? It's only a bird, silly. 자, 너무 무서워하니까 야, 새야, 바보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Said Wooden. It's an owl. 피터는 아니야, 올빼미야. This is going to be a wonderful place for bird. 이 장소는 새를 위한 놀라운 장소일 거야. 장소가 될 거야. I shall go to bed now. 나 이제 침대에 갈 거야. I said, let's go and explore tomorrow. 자, 우리 가서 우리 내일 탐험하자. You might find anything in a place like this. 이런 장소 같은 곳에서는 어떤 것이든지 찾을 수도 있어. Did you see those mountains as we came along? 우리 여기 올 때 산들을 봤지? Did you see? 봤지? And woods. 숲속 봤지? There might be eagles. 거기 아마 독수리도 있을걸? There might be stags. 사슴도 있을걸? There will be hawks. 매도 있을 거야. Badgers. 오소리도 있을 거야. Snakes. 뱀. And foxes. 여우도 있을 거야. 자, 우리 이걸 보면서 선생님은 와우, 형제 많은 게 참 재밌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각자 각양의 다른 친구들이지만 같이 모여 있으니까 이렇게 큰 성 안에서도 서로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움의 어떤 놀이가 되는 거. 참 그러고 보면 형제가 많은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두 명 있죠? <laughs> 자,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